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어디든 좋으니 나와 가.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을 갔어. 근데 카카오뱅크에서 이거를 선물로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같이 보려고 일부러 어, 안 뜯고 지금 가져왔어요. 이게 설날 명절 봉투래요. 기분 좋은 봉투라고 어, 이거 주셨거든요. 헉, <gasps> 봐봐. 우와. 우와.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엽지? 어, 이거를 나 그냥 도시락 하나랑 음료수랑 이렇게 샀는데, 내가 요즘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결제할 때 팝카드 결제라고 어, 그런 게 있더라고. 근데 보통 카, 팝카드 결제하면은 막 사백 원 할인, 오백 원 할인 뭐 이런 게 많더라고, 제품들이. 그래서 팝카드를, 모바일 팝카드를 다운로드 받았거든요. 그래서 카카오 계정을 연결했더니 이거를 명절 봉투로 선물로 주셨어요. 음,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그 명절날, 그쵸, 봉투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이렇게 좀 안 이쁜 그냥 그 하얀색 봉투 문방구점에서 사시지 마시고, 음, K뱅크 가입하시고 지에스 이십오에서 뭐 결제를 하시면은, 어, 이런 봉투를 주신다고 해요. 여러분도 이거 많이, 어, 쓰실 분들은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어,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명절 잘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고속도로 맛집을 찾았습니다. 자, 일 탄은 경부고속도로인데요. 음, 여기 보시면은 죽전 임금갈비탕, 죽전휴게소에서 꼭 먹어봐야 되는 메뉴가 죽전 임금갈비탕이래요. 그리고, 아니, 지금 혹시, 그치, <laughs> 고속도로 타고 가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야. 어, 이 가시는 분들은 캡처하세요. 그리고 금강휴게소에서는 금강도리빙뱅 정식. 이게 뭐야? 도리빙뱅이 그거 아니야? 그 생선 그렇게, 그치? 꽃 모양으로 해가지고, 어, 이게 부산까지 가는 경부고속도로 맛집 일 탄이고요. 그리고 또 이 탄이 있어요. 도리, 도리뱅뱅이 아마 내가 알기로는 생선을 그치 동그랗게 둘른다 뭐 이런 사투리인 것 같아. 칠곡 휴게소에서는 짜그리 된장찌개. 아, 이거 맛있겠다. 음, 짜그리 된장찌개. 휴게소에서 진짜 맛있는 돈가스를 먹었는데, 어, 잠결에 나가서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 음, 휴게소 이 층에서, 왜 한번 내가 썰 풀다가 얘기했었잖아. 이 층 휴게소에서 먹었었는데, 잠결에 나가가지고 건물 이 층에서 돈가스를, 이, 여기 돈가스가 되게 맛있다 그러는 소문을 듣고 먹었다고. 근데 그 휴게소가 어딘지 모르겠다고. 근데 되게 많구나.
그리고 자, 이제 광주, 대구, 순천, 완주로 넘어갑니다. 이 고속도로를 이용하실 때는 오수휴게소에서 임시치즈 철판 비빔밥, 그리고 오수휴게소 정식. 와, 이거 좀 맛있을 것 같아, 그치? 뭐 새우튀김이랑. 자, 이제 남해고속도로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그쵸? 남해고속도로 타시는 분들은 또 이제 보성 녹차 휴게소에서 보성 꼬막 돌솥 비빔밥을, 그리고 나 무슨 협찬 소개하는 것 같아. 섬진강 휴게소에서 김치찌개를. <laughs> 나 무슨 협찬 얘기하는 것 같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어. 그리고 진주휴게소에서 새싹 불락 비빔밥. 이쪽이 약간 새싹 이런 게 유명하구만. 또 서해안 고속도로 휴게소 맛집이 있네요. 어머, 이거 진짜 맛있겠다. 서울 외곽 순환도로 타기 전에 시흥하늘 휴게소에서 랍스타 스파게티. <gasps> 우와, 그치. 이거 진짜 맛있겠다. 랍스타 스파게티라니. 음, 그리고 서산 휴게소에서 서산 어리굴젓 백반. 와, 약간 자기 지역 그 특산품으로 휴게소에서 이렇게 메뉴가 있구나. 그치? 그리고 김치볶음밥 함박정식 이런 거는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있으니까, 잘 나 같으면 어리굴젓 백반을 먹을 것 같아. 그치? 대전 통영 고속도로로 넘어갑니다. 음성 휴게소에서 돈가스 제육볶음밥을, 오창 휴게소에서 등심돈가스, 인삼랜드에서 인삼떡갈비. 아, 이거 되게 맛있겠다. 인삼떡갈비랑 인삼갈비탕. 오. 그리고 연돌솥 비빔밥. 아, 이거는 연잎을, 그치? 오, 연잎이 이거 그건가 봐. 아, 되게 독특하다. 중부 내륙 고속도로예요. 중부 내륙 고속도로. 음. 문경 휴게소에는 문경 발효 산나물 밥과 모미자 더블 돈가스. 남성 주유 휴게소에서는 제육덮밥과 제육덮밥을, 뭐야 이거. <laughs> 제육덮밥을 두 개 먹으라는 소린가? 자, 끝나지 않았네요. 영동 제이 중부 고속도로 <laughs> 휴게소 맛집입니다. 네, 먹다 죽으라며 끝나지 않는 네버엔딩 지도라며, 이천 휴게소에서는 이천 쌀밥 정식과 곤지암 소머리 국밥을, 아, 이거 괜찮네요. 이천 쌀밥 정식 괜찮다. 문막 휴게소의 곤드레 나물 비빔밥. 아, 이거 이런 거 맛있겠다. 곤드레 나물. 그치? 많이 팔지도 않고. <gasps> 이게 동해랑 속초 가는 길 같아요. 옥계 휴게소는 막국수. 이거 맛있겠다, 막국수. 원래 강원도 막국수가 맛있거든. 그리고 이제 황태해장국, 어, 이런 거 괜찮네요. 음. 강릉 휴게소에서 황태해장국. 그리고 평창 휴게소의 황태구이 정식. 어, 맛있다. 인삼 휴게소의 찹쌀도배기와 까베기 도너츠 맛있어요. 아, 진짜.
아, 근데 그런 음식들은 그치 어디 가나 있잖아. 근데 얘네들은 약간 내가 지금까지 본 결과 이 휴게소에서 그 지역의 특산품으로 만든 느낌이. 서해안 고속도로 이 탄 대천휴게소에서 오삼불고기와 바지락 된장찌개, 그리고 서천휴게소에서 매생이 떡국과 소고기국밥. 아, 이 매생이 떡국 맛있겠다. 나 매생이 떡국 좋아하는데. 중앙고속도로입니다. 이제 춘천에서 부산 가는 방향인 것 같아요. 치악휴게소에서 김치부대찌개와 철판 닭갈비 덮밥. 이거는 그쵸. 어, 춘천 닭갈비 유명하니까 철판 닭갈비 덮밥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안동휴게소에서 이동삼 안동 간고등어 정식. 어, 이거 괜찮겠다. 그치? 안동 간고등어 유명하지 않아? 그치? 잠깐 들리는 사이에, 그치? 그런 고장의 맛집을 먹는 거지. 자, 호남 고속도로 설마 이게 마지막이겠죠? 더 남아있진 않을 거라고 믿어요. 논산에서 순천 가는 방향이네요. <laughs> 곡성휴게소에서 토란 완자탕과 된장찌개를. 오늘 명절 이제 출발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아니면은 명절 보내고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휴게소에 가서 그 고장의 특산품을 먹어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맨날 그 휴게소 가면은 먹는 찌개랑 밥은 좀 지겹고, 어, 이렇게 또 경험상으로 먹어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